빅뱅은 우주가 태어난 순간입니다. 그 순간의 우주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높은 밀도와 온도, 그리고 극도로 작은 크기의 점과 같았습니다. 이후 이 작은 점은 눈 깜짝할 사이에 폭발적으로 팽창하며 현재의 우주를 만들었고, 그렇게 138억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금의 평범한 3차원 세계에 살고 있는 한 천재과학자는 그렇다면 우주의 근본이 가장 낮은 차원에 있는 게 아닐까? 우리는 10차원이나 11차원의 높은 차원이 우주의 근본이라 여기고 있었는데, 이런 궁금증에 빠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천재과학자는 연구실에서 우주의 미약한 신호들을 분석하던 중 2차원 평면 세계에서 온 것으로 여겨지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메시지의 내용은 2차원 존재들은 자신들의 세계가 진정한 현실이며 3차원 세계는 자신들의 평면에서 위로 확장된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주장입니다. 3차원 존재들이 인식하는 모든 깊이와 부피는 사실 2차원적인 선과 면의 복잡한 조합으로 만들어진 착시라는 것이죠. 천재과학자는 이 메시지에 충격을 받고 자신의 현실 인식에 의문을 품기 시작합니다. 과연 우리가 보는 3차원 세계가 진짜일까? 아니면 더 낮은 차원의 존재들이 만들어낸 복잡한 패턴의 결과물일까? 어느 날 천재과학자는 딸 리아가 종이 인형놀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리아는 종이 인형을 움직이며 그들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상상했습니다. 천재과학자는 문득 만약 저 종이 인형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세상을 인식한다면 자신들의 2차원 평면이 전부라고 생각할까라는 의문을 가집니다. 종이 인형들은 때때로 알 수 없는 손에 의해 움직이거나 갑자기 배경이 바뀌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그들에게 이 손은 자신들의 세계를 조종하는 초월적인 존재로 느껴지겠지. 리아가 종이 인형을 창문가에 세워두고 햇살을 받게 했습니다. 인형의 그림자가 벽에 드리워지는데 이 그림자는 2차원 평면에 존재합니다. 천재과학자는 생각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저 그림자처럼 사실은 더 높은 차원에 있는 누군가가 던진 그림자에 불과하다면 어떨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솔직히 말하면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질문 자체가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밤 하늘에 가득한 저 모든 별들이 한때 점보다 작은 공간에 들어 있었다는 사실도 신비로운데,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이 현실이 정말 진짜인지 아니면 더 근본적인 무언가의 그림자나 투영일지도 모른다니.
이 문제는 과학자들이 실제로 논쟁 중에 있는 사안입니다. 고차원이 우주의 근본이라는 입장은 끈이론의 주장입니다. 끈이론은 우주의 진짜 모습이 10 또는 11차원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느끼는 3차원 공간 외의 나머지 차원들은 너무 작게 말려 있어서 우리가 감지할 수 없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멀리서 보면 빨대는 1차원 선처럼 보이지만 가까이 보면 실제로는 3차원 원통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보는 3차원 현실도 실제로는 더 고차원이 압축된 모습이라는 거죠. 양말을 돌돌 말아 놓으면 겉으로는 작게 보이지만 펼치면 길고 넓은 구조가 숨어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끈 이론의 다른 차원들이 그렇게 말려 있어서 눈에 안 보인다는 것입니다. 양자역학의 브레인 이론은 우리 3차원 우주가 실제로는 더 높은 고차원 공간에 떠있는 막과 같은 것이라는 이론입니다. 고차원의 공간 속에 3차원 공간이 종이처럼 펼쳐져 있다는 말입니다. 이 고차원은 우리 우주 밖의 차원이므로 우리는 고차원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고차원에서 들어오는 것도 감지하지 못합니다. 끈이론에 따르면 유일하게 차원을 넘나드는 건 중력뿐입니다. 이렇게 중력은 고차원으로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우주 안에서는 다른 힘보다 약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왜 하필 중력만 다른 차원을 넘나들 수 있는지는 이번 영상의 주제가 아니므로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끈 이론과 브레인 이론 외에도 수학은 더 직관적인 방법으로 고차원이 우주의 근본임을 설명합니다. 이를테면 허수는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수인데 우리 눈에 안 보이는 방향을 나타냅니다. 복소수는 실수와 허수를 합쳐서 만든 수인데 이는 보이지 않는 차원을 수식으로 다룰 수 있는 첫걸음입니다. 복소수와 허수는 실제로 과학과 기술의 거의 모든 분야에서 널리 쓰이고 있으며 복소수가 없으면 양자세계를 설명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처럼 복소수는 우리가 못 보는 고차원을 이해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허수나 복소수가 고차원을 이해하는 개념이지만 그것이 고차원이 우주의 근본임을 말해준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낮은 차원이 우주의 근본이라는 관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이론은 홀로그래픽 원리입니다. 홀로그램 원리는 아시죠? 홀로그램 스티커를 보면 평평한 2차원 표면에 3차원 이미지가 담겨 있습니다. 빛을 쏘면 그 정보가 3차원처럼 보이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3차원 우주도 어쩌면 2차원 표면에서 투영된 것일 수 있지 않을까요? 홀로그래픽 원리는 우주 자체가 그런 구조일 수 있다는 물리학적 주장입니다. 우주가 실제보다 더 단순한 차원에 저장되어 있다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이죠. 가상현실을 보여주는 VR 헤드셋도 작동 방식은 다르지만 홀로그램과 비슷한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눈도 망막이라는 2차원 평면의 빛을 받아들이지만 뇌가 그것을 바탕으로 3차원 세계를 상상하고 재구성합니다. 이는 저차원 정보가 고차원 현실을 만들어내는 대표적인 생물학적 사례입니다. 사실 완벽한 비유는 어렵지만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3차원 현실 전체가 우리가 접근할 수 없는 더 근본적인 2차원 정보의 투영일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2010년부터 2017년까지 미국 페르미랩 입자물리연구소에서는 우주가 홀로그램인지 여부에 대한 구체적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홀로미터 실험이라고 불리는데 만약 우주가 실제로 2차원 정보의 투영이라면 holographic noise가 있을 것이라 보고 이를 측정하려는 시도였습니다. 아쉽게도 결정적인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죠. 하지만 1970년대에 밝혀진 블랙홀 내부의 정보가 그 표면에 저장된다는 사실은 우주의 정보가 더 낮은 차원에 저장될 수 있다는 홀로그래픽 원리를 실제 물리 현상으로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가장 단순히 이해하자면 1차원 정보에 해당하는 A, T, C, G라는 DNA 염기서열에서부터 몸이라는 3차원 구조가 펼쳐지는 것도 낮은 차원이 더 근본적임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프로그램 역시 0과 1의 1차원 정보에서 복잡한 3D 그래픽이나 가상세계를 구현하죠. 이 역시 저차원 정보가 고차원 현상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정보는 표현 방식에 따라 차원을 넘나들 수 있으며 이는 홀로그래픽 원리의 타당성을 지지하는 중요한 근거입니다. 현재까지의 이론 물리학에 따르면 차원을 넘나들 수 있는 것으로 가장 유력하게 여겨지는 두 가지는 바로 중력과 정보입니다. 정보는 차원을 넘나든다기보다 차원에 상관없이 보존된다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만, 물론 3차원이 우주의 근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4차원 이상의 고차원은 수학적으로는 존재하고 물리학 이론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하지만 실제로 존재한다는 물리적 증거는 아직 없습니다. 저차원 역시 우리보다 낮은 차원이니 쉽게 증명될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수학적으로는 1차원이나 2차원이 완벽하게 정의되어 있지만 물리적으로 순수한 형태로 존재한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히려 정상일 수 있습니다. 고차원이든 저차원이든 우리가 그것을 물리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면 그건 이미 차원이 아닐 수 있으니까요. 이처럼 우리가 확인할 수는 없지만 만약 더 많은 차원이 존재한다면 플라톤이나 불교 등에서 말했듯 우리가 경험하는 3차원 현실이 실제가 아닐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현대의 이론 물리학도 같은 주장을 하고 있죠. 지금까지 우주의 실제 차원에 대한 다양한 과학적 상상과 이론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결론을 내리시겠습니까?
우리는 평범한 3차원 공간에 살고 있다고 느끼지만 끈 이론처럼 더 높은 차원이 작게 말려 있거나 브레인 이론처럼 우리 우주 자체가 고차원 공간에 떠있는 막일 수도 있다는 주장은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반대로 홀로그래픽 원리는 우리가 인식하는 3차원 현실이 2차원 표면에 저장된 정보의 투영일 가능성을 제시하며 블랙홀의 정보 저장 방식처럼 실제 물리 현상에서도 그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론들은 우리가 우주와 현실을 이해하는 방식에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진짜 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은 아직 없지만 인류는 이 고차원적이고 때로는 저차원적인 우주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끊임없이 탐구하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새로운 발견들이 우리의 우주관을 송두리째 바꿀지 기대되지 않나요? 우주의 차원에 대한 탐구는 곧 우리 자신과 현실의 본질을 찾아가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